슬래시 사진 등호 채널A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 방송화면 캡처. 도시어부에서 이태곤이 부시리를 낚았다. 일 일 오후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채널A 예능 프로그램 나만 믿고 따라와 도시어부, 이하 도시어부 에서는 게스트로 출연해 대형 부시리를 낚은 이태곤의 모습이 그려졌다. 이경규가 한을 풀어야 한다고 말하자 이태곤은 한두 번 속아야지 말이다. 날씨가 추워서 뱅에돔이 나올지 의문이다. 근데 날씨는 추워서 참돔은 잘 나올 것 같다고 말했다. 출연진은 배를 타고 울릉도로 이동해 박진철 프로를 만났다. 황금돼지 기준을 참돔 육십삼 센티미터 이상으로 잡은 후 출항했다. 출연진 중 이태곤에게 먼저 첫 입질이 왔다. 십 분 넘게 건지지 못할 정도로 물고기는 엄청난 힘을 가졌다. 이경규는 덕화 형, 다행이다 라며 안도했다. 낚아보니 팔십 센티미터의 부시리였다. 이태곤은 참돔은 아니지만 나온다는 것 자체가 좋다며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했다. 하지만 이경규가 부시리는 광어와 함께 잡어다 라고 말하자 이태곤은 씁쓸한 감정을 감추지 못했다.